그림자 속의 총성, 13년의 침묵과 지워진 진실. 모두가 부러워하던 완벽한 가장이자 존경받던 전직 경찰 데이비드 캠. 그는 10년간 시민의 안전을 지키던 영웅이었으나 어느 날 밤 자신의 집 차고에서 마주한 비극적인 광경으로 인해 하루아침에 용의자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과연 그는 가족을 잃은 불운한 피해자일까요? 아니면 치밀하게 범행을 계획한 냉혹한 설계자일까요? 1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진실과 거짓 사이를 오갔던 이 사건은 수사기관의 확증 편향과 과학적 증거의 모순이 빚어낸 거대한 미스터리입니다. 사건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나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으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미국 인디애나주의 평화로운 마을 플로이드 카운티. 이곳의 주민들은 데이비드 캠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으레 성실함과 헌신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2000년 초반까지 그는 인디애나주 경찰로서 10년이라는 긴 시간을 복무했습니다. 단순히 제복을 입은 공무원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긴급 구조대의 일원으로 활동하며 위험한 현장에 가장 먼저 뛰어들었고 그 용기를 인정받아 훈장을 수여받기도 했습니다. 동료들 사이에서는 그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였고 지역사회에서는 든든한 이웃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웅적인 삶 뒤에는 가장으로서의 현실적인 고민이 있었습니다. 데이비드는 아내 킴벌리와 두 자녀, 7살 브래들리와 5살 질에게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하고 싶었습니다. 결국 그는 경찰직을 내려놓고 삼촌이 운영하는 건설회사의 감독직을 수락했습니다. 이전보다 2배 가까이 늘어난 수입은 가족에게 경제적 풍요를 가져다 주었고 킴벌리 역시 대형 보험사의 유능한 재무 분석가로 일하며 이들의 삶은 겉으로 보기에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중산층 가정의 표본처럼 보였습니다. 2000년 9월 28일 초가을에 선선한 바람이 불던 그날 저녁도 여느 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데이비드는 업무를 마친 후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동네 커뮤니티 센터의 농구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오후 7시경부터 약 11명의 지인들과 함께 땀을 흘리며 농구 경기를 즐겼습니다. 코트 위를 달리는 그의 모습에서 불길한 징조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경기는 치열했고 데이비드는 그 시간 동안 동료들과 함께 호흡하며 분명히 그 장소에 존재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시계 바늘은 오후 9시 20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익숙한 도로를 지나 집 차고 앞에 도착한 데이비드는 차고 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서서히 올라가는 문 너머로 드러난 것은 그가 기대했던 따뜻한 가정의 풍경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칠흑 같은 어둠 대신 평생 지울 수 없는 충격적인 장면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차고 바닥에는 아내 킴벌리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주변에는 생명이 꺼져감을 알리는 붉은 흔적이 선명했고 그녀의 복장은 평소와 달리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본능적으로 차로 달려간 데이비드는 뒷좌석에서 더 끔찍한 사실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브래들리와 딸 질 역시 의식을 잃은 채 앉아 있었습니다. 10년간 수많은 사건 현장을 목격했던 전직 경찰로서의 직감은 그에게 잔인한 현실을 속삭였습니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절규하며 아내의 이름을 불렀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혼란과 공포 속에서도 그는 아들 브래들리를 차 밖으로 끌어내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차갑게 식어가는 아이의 체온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옛 동료들이 있는 경찰서에 전화를 걸었고 곧이어 이웃집으로 달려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오후 9시 30분경 경찰과 구급대원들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장은 참혹했습니다. 세 사람 모두 총기에 의한 공격으로 생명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현장 감식반은 몇 가지 특이한 점들을 발견했습니다. 킴벌리의 신발은 그녀가 쓰러진 곳이 아닌 차량 지붕 위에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이것은 강도나 우발적인 범행이라기보다는 범인의 기이한 시그니처나 의도를 의심케 하는 대목이었습니다. 또한 킴벌리는 하의가 벗겨진 상태였지만 성적인 침해의 흔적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딸 질 역시 신체적 손상의 징후가 있었으나 이것이 직접적인 성적 공격에 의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즉각적인 결론을 내리기 어려웠습니다. 수사관들의 눈길을 끈 또 하나의 증거는 현장에서 발견된 회색 긴 소매 상의였습니다. 이 옷은 캠 가족 중 누구의 것도 아니었습니다. 외부인의 침입을 암시하는 강력한 증거였으나 수사 초기 단계에서 이 옷의 중요성은 간과되고 말았습니다. 대신 경찰의 시선은 가장 먼저 사건을 신고한 데이비드에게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통계적으로 가족 간 범죄의 비율이 높다는 점, 그리고 현장이 지나치게 작위적으로 보인다는 점이 그들의 의심을 부채질했습니다. 특히 현장 바닥의 흔적은 누군가 인위적으로 닦아내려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수사관들은 이것을 증거인멸의 시도로 해석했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하게 만든 결정적인 단서는 바로 그가 입고 있던 티셔츠였습니다. 그의 티셔츠에서는 육안으로 식별하기 힘든 미세한 붉은 점 8개가 발견되었습니다. DNA 분석 결과 이것은 딸 질의 흔적으로 밝혀졌습니다. 데이비드는 아들을 구하기 위해 차 안으로 몸을 굽히고 심폐소생술을 하는 과정에서 묻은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검찰 측이 고용한 혈흔 형태 분석관은 다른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이 흔적이 단순한 접촉에 의한 것이 아니라 총기가 발사될 때 발생하는 고속 비산 흔적이라고 단정했습니다. 즉, 데이비드가 딸이 공격당하는 순간 바로 옆에 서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그가 범인이라는 직접적인 증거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이 분석 하나로 수사의 방향은 급선회했습니다. 사건 발생 불과 3일 만에 가족을 잃고 슬픔에 잠겨있던 데이비드 캠은 존경받던 가장에서 처참한 범죄를 저지른 살인 용의자가 되었습니다. 경찰은 데이비드의 알리바이를 깨기 위해 다각도로 접근했습니다. 이웃 주민은 사건 당일 오후 9시 15분에서 30분 사이에 총성을 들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는 데이비드가 귀가한 시각과 일치했습니다. 그러나 부검 결과는 사망 추정 시각을 킴벌리와 아이들이 귀가한 직후인 오후 7시 30분에서 8시 사이로 추정했습니다. 이 시간은 데이비드가 농구장에 머물던 시간이었습니다. 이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 수사팀은 데이비드가 농구 게임 도중 몰래 집으로 돌아와 범행을 저지르고 다시 농구장으로 돌아가 알리바이를 만들었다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자택 전화기 기록을 증거로 제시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오후 7시 19분에 집 전화로 누군가가 통화를 시도한 내역이 있었고 경찰은 이를 데이비드가 집에 있었다는 증거로 삼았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데이비드의 사생활 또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겉보기에 완벽했던 부부 사이에는 균열이 존재했습니다. 데이비드는 과거 킴벌리가 둘째를 임신했을 때 외도를 저지른 적이 있었으며 이후에도 여러 여성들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어왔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이를 범행 동기로 연결했습니다. 자유로운 생활을 원했던 데이비드가 가족을 걸림돌로 여겼으며 약 75만 달러에 달하는 거액의 생명보험금 또한 그를 유혹했을 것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2002년 1월 첫 번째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법정은 뜨거웠습니다. 검찰은 12명의 여성을 증인석에 세워 데이비드의 부도덕한 사생활을 낱낱이 공개했습니다. 이는 배심원들에게 그가 도덕적으로 타락한 인물이며 충분히 끔찍한 범행을 저지를 수 있다는 편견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또한 전문가는 티셔츠의 흔적이 범행 현장에 그가 있었음을 증명한다고 강력하게 증언했습니다. 반면 변호인단은 데이비드의 알리바이를 필사적으로 방어했습니다. 농구장에 함께 있었던 11명의 증인들은 데이비드가 경기 내내 그곳을 떠난 적이 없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또한 전화 기록의 시간 오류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인디애나주는 지역에 따라 시간대가 나뉘는데 통신사의 시스템이 다른 시간대를 적용하여 기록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보정된 시간에 따르면 그 통화는 데이비드가 농구장에 가기 전인 오후 6시 19분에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배심원들의 마음을 돌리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과학적 증거라 믿었던 혈흔 분석과 데이비드의 복잡한 여자 관계는 그를 냉혈한 범죄자로 낙인 찍었습니다. 2002년 3월 17일 데이비드 캠은 유죄 판결을 받고 1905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무고함을 호소하는 그의 목소리는 법정의 높은 벽에 부딪혀 사라졌습니다.
감옥에 갇힌 데이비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며 항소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2004년 8월 인디애나주 항소법원은 첫 번째 재판의 판결을 뒤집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검찰이 데이비드의 외도 사실을 지나치게 부각해 배심원들에게 부당한 편견을 심어주었다는 이유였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과학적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건 현장에서 발견되었으나 초기에 간과되었던 회색 긴 소매 상의. 변호인단은 이 옷에 대한 정밀 DNA 재감정을 요청했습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더욱 정교해진 분석 결과 옷의 목 부분과 소매에서 데이비드가 아닌 제3의 인물의 유전자가 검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전자는 범죄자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한 남자의 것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 이름은 찰스 보니. 그는 과거 무장 강도와 흉기 소지, 그리고 여성에 대한 특이한 집착과 공격 성향으로 여러 차례 수감된 전력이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사건 발생 당시 가석방 상태였다는 점입니다. 사건 현장에 전혀 다른 전과자의 DNA가 묻은 옷이 있었다는 사실은 사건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데이비드 캠이 범인이 아닐 수도 있다는, 아니, 그가 진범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합리적인 의심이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증거는 데이비드에게 곧바로 자유를 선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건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꼬이며 더욱 깊은 미궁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회색 스웨트셔츠에서 발견된 낯선 DNA는 사건을 전혀 다른 국면으로 이끌었습니다. 그 주인은 찰스 보니. 그는 과거 무력을 동반한 강도 행위와 여성에 대한 기이한 집착으로 이미 사법당국의 감시망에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특히 그는 범행 대상인 여성들의 신발을 훔치거나 집착하는 성향을 보여왔기에 수사관들 사이에서는 특정한 별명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킴벌리 캠의 신발이 차량 지붕 위에 가지런히 놓여 있었던 기이한 현장 상황은 데이비드 캠보다는 찰스 보니의 범죄 시그니처와 훨씬 더 부합했습니다. 수사당국은 즉시 찰스 보니를 소환했습니다. 그는 태연하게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현장에서 발견된 스웨트셔츠는 자신이 출소 후 구호단체에 기부한 옷일 뿐이며 자신은 그날 밤 캠 가족의 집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알리바이는 그럴듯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과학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DNA 결과에 압박을 느낀 수사팀은 사건 당시 채취했으나 주인을 찾지 못했던 지문과 장문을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킴벌리의 차량 트렁크 부위에서 발견된 선명한 손바닥 자국, 그것을 찰스 보니의 것과 대조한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완벽한 일치였습니다. 찰스 보니는 사건 당일 밤 분명히 그 차고 안에 있었습니다. 상식적인 수사라면 이 시점에서 데이비드 캠에 대한 혐의를 벗기고 진범인 찰스 보니를 추궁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인디애나주 검찰과 경찰은 이미 너무 먼 길을 와버렸습니다. 그들은 1차 재판에서 데이비드를 범인으로 만들기 위해 수많은 자원을 쏟아부었고 그가 범인이라고 확신하며 여론을 주도했습니다. 이제 와서 그들이 틀렸음을 그리고 무고한 사람을 감옥에 보냈음을 인정하는 것은 조직의 신뢰도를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검찰은 기이하고도 복잡한 새로운 시나리오를 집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데이비드가 무죄가 아니라 찰스 보니와 공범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데이비드가 찰스 보니를 고용했거나 혹은 그를 집으로 불러들여 함께 범행을 저질렀다는 이른바 공모 이론이었습니다. 피해자의 남편이자 전직 경찰관이 일면식도 없는 전과자이자 여성들의 신발에 집착하는 인물과 손을 잡고 가족을 해쳤다는 이 소설 같은 이야기가 수사당국의 공식 입장이 되었습니다. 2006년 데이비드 캠의 두 번째 재판이 열렸습니다. 검찰은 찰스 보니를 증인석에 세우는 대신 그를 데이비드의 공범으로 기소했습니다. 그리고 배심원들을 설득하기 위해 이전보다 더욱 자극적이고 충격적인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데이비드가 자신의 딸을 상대로 부적절한 신체적 행위를 했다는 혐의였습니다. 검찰은 딸 질의 부검 소견 중 일부 모호한 부분을 근거로 들며 데이비드가 딸에 대한 자신의 부도덕한 행위가 아내에게 발각될 것을 두려워하여 찰스 보니를 끌어들여 가족을 모두 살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명확한 물증이 없는 추측에 불과했으나 배심원들에게 미친 영향은 파괴적이었습니다. 아동을 대상으로 한 범죄 혐의가 더 씌워지자 데이비드를 바라보는 배심원들의 시선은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변호인단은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데이비드가 딸을 해쳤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으며 만약 아이에게 신체적 손상이 있었다면 그것은 성범죄 전력이 있는 찰스 보니의 소행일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이 던진 추악한 프레임은 논리적인 방어를 무력화시켰습니다. 결국 두 번째 재판에서도 데이비드 캠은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었습니다. 진범의 DNA와 지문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데이비드는 여전히 차가운 감옥에 갇혀 있어야 했습니다. 정의는 실종되었고 진실은 권력과 아집에 의해 철저히 짓밟힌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데이비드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감옥 안에서도 끊임없이 법률 서적을 뒤지며 자신의 무고함을 증명할 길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2009년 인디애나주 대법원은 다시 한번 데이비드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두 번째 재판에서 검찰이 제기한 딸에 대한 혐의는 근거가 부족하며 배심원들에게 부당한 편견을 심어주었으므로 판결을 파기한다는 결정이었습니다. 2013년 사건 발생 13년 만에 세 번째 재판이 열렸습니다. 이것은 데이비드 캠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이번 재판은 이전과는 양상이 달랐습니다. 변호인단은 지난 13년간 축적된 모든 모순을 과학적으로 해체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 재판의 핵심 쟁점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찰스 보니의 증언에 대한 신빙성 탄핵. 둘째, 데이비드의 티셔츠에 묻은 혈흔의 진짜 의미 규명. 이미 별도의 재판에서 225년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던 찰스 보니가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그는 감형을 노린 것인지 아니면 검찰과의 거래가 있었던 것인지 데이비드에게 불리한 증언을 쏟아냈습니다. 보니의 주장은 이러했습니다. 그날 밤 데이비드가 자신에게 총기를 구매하겠다고 하여 집으로 찾아갔으며 자신이 차고 밖에 서 있는 동안 데이비드가 가족을 쏘는 것을 목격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데이비드가 자신까지 해치려 했으나 총이 고장났고 그 틈을 타 차고 안으로 도망쳤다가 킴벌리의 신발에 걸려 넘어지면서 차량에 손을 짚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변호인단은 찰스 보니의 진술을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그의 말대로라면 그는 시신에 전혀 손을 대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재검증된 DNA 결과는 찰스 보니의 거짓말을 명백히 드러냈습니다. 그의 DNA는 단순히 차량 외부나 바닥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킴벌리의 속옷, 소매, 그리고 손톱 밑에서도 그의 유전자가 검출되었습니다. 또한 딸 질의 옷에서도 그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목격자가 아니라 피해자들과 직접적이고 격렬한 신체 접촉을 하며 범행을 주도했음을 증명하는 움직일 수 없는 증거였습니다. 더욱 결정적인 반전은 혈흔 분석에서 일어났습니다. 13년 전 데이비드를 감옥으로 보냈던 결정적 증거인 티셔츠의 8개 혈흔. 당시 검찰 측 전문가는 이것이 총격 당시 튀어오른 고속 비산 혈흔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재판에 참여한 세계적인 법의학자들과 혈흔 분석가들은 전혀 다른 결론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티셔츠에 묻은 혈흔의 형태와 스며든 양상을 현미경 단위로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총격 시 발생하는 비산혈흔이 아니라 이미 피가 묻어있는 대상에 옷감이 닿았을 때 생기는 전이혈흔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즉, 데이비드가 주장해왔던 것처럼 죽어가는 아들을 살리기 위해 차 뒷좌석으로 몸을 뻗어 아이를 안아올리고 심폐소생술을 하는 과정에서 묻은 얼룩이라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입니다.
더욱이 과거 검찰 측 증인으로 나와 데이비드를 범인으로 몰았던 혈흔 분석가가 사실은 정식 자격을 갖춘 전문가가 아니었으며 그의 분석이 과학적 오류투성이었다는 사실이 법정에서 낱낱이 밝혀졌습니다. 검찰의 주장을 뒷받침하던 가장 강력한 기둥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변호인단은 마지막으로 배심원들에게 호소했습니다. 이 사건의 진실은 처음부터 거기에 있었습니다. 한 명은 가족을 사랑했던 아버지였고 다른 한 명은 신발에 집착하며 흉악범죄를 저질러온 전과자였습니다. DNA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현장의 모든 증거는 단 한 사람, 찰스 보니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2013년 10월 24일 긴장감이 감도는 법정에서 배심원단의 평결이 낭독되었습니다. 피고인 데이비드 캠, 무죄. 13년이라는 긴 시간, 청춘을 감옥에서 보내고 가족을 잃은 슬픔조차 마음껏 표현하지 못한 채 살인마라는 오명을 뒤집어 썼던 데이비드 캠은 마침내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판결이 내려지는 순간 그는 변호인을 끌어안고 오열했습니다. 그것은 기쁨의 눈물이 아니라 잃어버린 세월과 지켜주지 못한 가족에 대한 회한의 눈물이었습니다. 이후 찰스 보니는 3건의 살인 혐의 등으로 225년형을 확정받고 감옥에서 생을 마감할 운명에 처했습니다. 진실은 늦게나마 밝혀졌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 컸습니다. 데이비드 캠은 석방 후 인디애나주와 플로이드 카운티 등을 상대로 낸 민사소송에서 약 45만 달러의 합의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돈으로도 잃어버린 아내와 두 아이, 그리고 훼손된 그의 명예와 13년의 시간을 보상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 사건은 확증 편향에 빠진 수사기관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엉터리 과학수사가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파괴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적인 사례로 미국 사법 역사에 남았습니다. 차고문이 열리던 그날 밤의 악몽은 끝났지만 남겨진 상처는 영원히 아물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도 데이비드 캠은 가족이 잠들어 있는 묘지를 찾습니다. 이제는 죄인의 신분이 아닌 그들을 너무나 사랑했던 아버지이자 남편으로서 말입니다. 어둠 속에서 울려 퍼졌던 총성은 멈췄지만 그가 겪어낸 긴 침묵의 시간은 우리에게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무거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